반갑습니다. 불타는 진입니다. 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일, 네, 일요일이고요. 지금 일곱 시 정도 된 것 같아요. 나왔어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서 아마 적어도 내일 오전까지는 온다고 알고 있고요. 어, 가방을 아예 두고 왔어요. 가방을 저는 비가 와도 뚜벅이를 해도 가방을 들고 다녔는데 최소화하고자 해서 간편하게 나왔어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슈퍼 가는 그런 느낌? 일하러 나가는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되게 생소해요. 저는 지금 현재 아무것도 안 챙겼어요. 단지 핸드폰 배터리 끝. 우산. 자, 오랜만에 한 진짜 한 육 개월, 육 개월, 칠 개월 만에 제가 뚜벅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 그리고 지금 나오자마자 콜 하나 잡았는데, 여기에서, 어, 한 반경 오백이니까 한 오륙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을 것 같아요. 거기 이제 학익동에서 뜬 건데, 청학동 가는 거 이만 원짜리입니다. 만 육천 포인트. 일단 첫 콜 바로 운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 통화를 했는데 취소됐습니다. <laughs> 네, 취소됐고, 어차피 학익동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고요. 지금 시간이 약간 아직도 막히더라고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어, 아, 내일도 쉬는 날이라 약간 좀 뭔가 있나 보네요. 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네, 천천히 걸어가면서, 자, 뚜벅이 갬성, 네, 시작을 하는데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절대 뛰지 마십시오. 물론 이제 베테랑 분들은 뭐 천천히 콜 잡고도 이동을 하는데, 저는 칠 년간 제가 뚜벅이 생활을 하면서 초보 때 막 일 년, 이 년 차 그때 빼고는 제가 그 이후로, 어, 뛰어다닌 본 적이 없습니다. 뛰어다니는 순간엔 버스 탈 때와 신호등, 시간 맞추는 때 아니면 절대 뛰지 않습니다. 이상. 지금 뭐 목동 가는 것도 뜨는데 지금 사십오 분씩 걸리고 못 잡아요. 그러면 일단 삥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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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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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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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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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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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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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no, no.
자, 어쨌든 제가 한 일곱 시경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학익동에서 그때 당시에 콜이 좀 떠 있었는데 업단가스러운 단가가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그냥 다 일반 단가. 그래서 뭐 오천 원 올려보려고 하다가 다 놓친 거죠. 와, 그리고 나서 한 사십 분 지나니까 일곱 시 사십 분 되니까 이제 버스에 올랐잖아요. 아예 학익동에는 콜이 안 울리는 거야. 그래서 그냥 버스 타고 여기 라마다로 왔고요. 지금 도착을 하자마자 여덟 시 십 분입니다. 도착을 하자마자 아주 그냥 반대 방향으로 가려고. 어우, 장난 아니다. 저기 어디야, 남양주 오남을 가는 거 칠만 원짜리 잡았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해볼게요.
다시 입력하세요.
야, 환장하네, 환장해. 뚜벅이 첫 번째 콜인데 경비실이 전화를 안 받아요. 손님은 취해가지고 같이 올라가기 싫어서 먼저 나왔거든요. 아, 일단은 나가겠습니다. 지금 오남읍 제가 아홉 시 삼십 분경에 도착을 했어요. 오는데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렸고요. 아, 일단 여기에서 바로 콜이 떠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면은 어디로 나가야 되나, 진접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은 별내로 가야 되나, 일단은 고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오십사 분입니다. 저는 오남역으로 향하고 있었는데 어, 별내로 빠져나가려고 이제 그러다가 자동이 울렸어요. 자, 노원구 가는 거 삼만 원짜리고요. 여기에서 어, 한 칠백 미터, 상당히 먼 거리죠. 근데 안 잡을 수가 없었어. 아, 일단은 노원으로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망했어요, 망했어. 방금 전화했는데, 아, 뭔 씨, 이런 실수를 하지, 전방. 아, 자, 다시 정정, 정리해드리면은 출발지랑 목적지랑 바뀌었대요. 아니, 전방에서 이런 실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진짜 납득이 안 돼요, 진짜로. 또 그래서 애초에 아, 별내로 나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열한 시 이 분 차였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시간이 왔다 갔다 하느라고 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오 분 동안에 팔백 미터를 못 갈 것 같으니까 그냥 여기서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짜증나네.
자, 이 언덕도 올라가야 돼요. 아, 힘드네. 벌써 알이 베낀 것 같아. 목동으로 가겠습니다. 목동인가 신월동인가? 열한 시 사십 분 됐습니다, 지금. 아, 그 아까 그 버스를 타고 한 십오 분, 십팔 분 찍히길래 그 정도면 도착할 줄 알았는데 최종적으로 좀 많이 늦었어요. 한 거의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지금 콜은 되게 많이 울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킥보드 있으면 이게 아쉬운 거지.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가 아쉬운 거예요. 근데 비가 지금 와가지고 킥보드도 쓰지도 못하고. 자, 여기는 신정 네거리입니다. 아까 제가 경황이 없어서 어디 장소라고도 얘기를 말 못한 것 같은데 저 근처에서 떨어져서 이쪽으로 걸어 내려왔고요. 지금 현재 상황은 콜이 엄청나게 울리고 있습니다. 어, 아까 제가 목동 지나왔을 때까지만 해도 와, 상동 가는 게 오만 포인트 이상인 것 같아요, 진짜. 어쨌든 지금 아시잖아요. 비가 왔기 때문에 콜은 많이 있긴 있는데 내가 잡고 싶은 거는 거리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안양 가는 거 <laughs> 그래도 오천 원이라도 올려 잡았으니까 일단 가겠습니다. 가서 이제 인천콜 있으면 바로 좀 와가지고 이걸 좀 타던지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와서 제약이 너무 좀 많이, 많이 있긴 많이 있습니다, 진짜. 자, 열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지금 안양에 도착을 했고요. 아, 여기도 지금 현재는 콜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이쪽으로 더 온 거고. 아이씨, 뭐냐. 자, 일단은 좀 안쪽으로 좀 들어와가지고 약간 좀 걸어서 좀 나가면서 콜 좀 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정신이 없네, 진짜로. 자, 지금은 안양역까지 걸어왔어요. 열두 시 오십 분 된 것 같은데, 아, 사십 분이네요, 사십 분. 아, 뭐, 지금 수유 가는 게 오만 원까지 떴는데, 오만 오천 원이면 도전해볼까 하다가, 일단 여기 안양역 근처에서 부개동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삼산체육관 맞은편으로 나오더라고요. 상동역하고 삼산체육관하고 제가 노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laughs> 가도록 할게요. 삼만 오천 원이고, 네, 인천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 시 이십오 분에 여기 도착했어요. 부개동. 어, 삼산체육관 바로 건너편. 지금 단가가 <laughs> 업단가 된 걸 하나 잡았습니다. 내리자마자 드디어 처음 연계. 내리자마자 가좌동 가는 건데 이만 팔천 포인트. <laughs> 여기 올 때도 삼만 오천 원이었는데 안양에서. 근데 그, 그 뭐냐, 박달동 경유하느라고 만 원 더 받았어요. 주시더라고, 만 원. 아, 그래서 가좌동 가면은 또 뭐 어떻게 되겠죠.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는 가좌동입니다. 두 시쯤에 도착을 했고요. 도착해서 지금 콜라 하나 잡았어요. 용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이제 슬슬 집 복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용현동 도착지가 토지금고라 거기서도 바로 복귀를 못해요. 네, 휠이 없으니까. <laughs> 비도 오고. 그래서 거기에서 또 한번 노리긴 할 건데, 어, 일단은 제가 있는 가좌동에서, 어, 일 점 삼 킬로미터를 걸어야 됩니다. 여기 콜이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일단 그거라도 잡고 일단은 탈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거를 잡았고, 한 지금 손님한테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해놨어요. 네, 이만 원짜리 콜입니다. 바로 나가겠습니다. 자, 용현동 한양 이 차 도착했습니다. 지금이 두 시 오십 분. 자, 여기에서 울리는 콜은 없어요. 어, 비도 지금 어느 정도 조금 소강 상태라고 해야 되나? 약해져 있는 상태고, 아, 오랜만에 저기 뚜벅이 하면서 느낀 점이, 일단은 그 뭐지, 판단 착오가 좀 있었어요. 맨 처음부터서. 그 오남읍을 가면 안 됐어요. 차라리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이라도 좋으니까 계속해서 연계가 될 만한 그냥 동네 삥을 타는 게 더 나을 뻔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뿌-, 뚜벅이는 좀 부담 없잖아요. 왜냐면은 어, 모르겠어요. 그 초저녁에는 어떻게 됐는지 저도 이제 알지를 못하니까. 근데 확실한 거는 열두 시가 지나고 나서부터 그 무렵부터서 콜이 그냥 둥둥 떠 다녀 있단 얘기죠. 그래서 아까 제가 오남읍에서 거의 한 시간을 제가 보내버려가지고 그 시간이 조금 아, 아, 아쉽긴 해요. 그리고, 어, 생각했었던 것만큼 제가 판단 착오를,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게 판단 착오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처음에 제가 일곱 시 나왔을 때부터 업단가를 노렸는데 그거 노리려고 하다 또 계속 죽고 그러다가 그냥 홧김에 그냥 질러버린 거죠. 어쨌든 뭐 잘 지금 복귀, 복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세 시 십이 분 됐습니다. 저는 토지금고 쪽에서 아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택시를 타고 가려고 할 찰나에 중동 가는 게 떴어요. 여기 인하대병원 쪽에서. 그래서 한 콜 더 타고 따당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중동 정도 가면은 인천 가는 거 쉽지 않겠어요? 라고 생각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어, 또 이제 이게 내일도 연휴잖아요. 삼월 삼일도. 그, 그리고 나서 놀 거 다 놀고 그 다음날 첫날 평일날에 되면은 또 콜 없다고 아우성거려요. 그러니까 줄 때 가야지 생각을 해보니까 네, 활동 시간도 짧고 한번 다시 나갔다 오겠습니다. 자, 부천시청역 쪽입니다. 여기는. 아, 아직도 주변 머리에 콜들이 많이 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예상했던 요 중동 상동 쪽이 아, 콜이 지금 안 떠 있네. 자, 일단 뭐 대기해서 택시 할증도 끝났으니까 택시를 한번 쏘는 한이 있더라도 집 근처 가는 거 있으면 잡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네 시 팔 분 됐습니다. 지금 거의 바로 콜을 받는데 제가 얘기했던 대로 택시를 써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주안 파크자이 들렸다가 학익동 힐스테이트 어, 가는 길이고 저희 집 완전 근처입니다. 그러니까 저기 토로카, 토로카 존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야죠. 아까 제가 첫 콜을 타기 위해서 나왔었던 학익동. 네. 일단 뭐 한 택시비는 제가 봤을 때 한 육천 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삼만 원짜리니까 그래도 남, 남는 거예요, 남는 거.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학익동 어, 힐스테이트인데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학산 사거리 쪽을 생각했던 곳은 에스케이뷰고 여기는 힐스테이트. 헷갈렸어요. 여기는 그저 인하대역 있는 쪽입니다. 어차피 지금 팔 번 버스가 다니니까 그 타고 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laughs> 잠깐만 <coughs> 휠 탈, 휠 탈 때보다 성적이 더 좋은데, 근데 물론 비가 좀 계속 비가 내려서 장비 기사님들이 없다라는 그런 특성이 있었기 때문에 뭐 잘 찍은 건 아니에요. 솔직히 가성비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아, 비가 계속 내리네. 자, 어쨌든 뭐 복귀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비가 아니라 우박 눈이네. 눈으로 바뀌었어요. 얼음으로 바뀌었어요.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